안녕하세요. 호랑이 아저씨예요. 오늘은 뭐를 접을 건가요? 바로 이 미니 탱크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이 탱크 미니카는 여기에 이렇게 두고 여기는 살펴볼까요? 여기에 이렇게 작은, 작게 튀어나온 게 있고 여기에 날리는 부분, 음, 여기는 탱크 총이 있어요. 여긴 탱크 바퀴가 있고요. 지금 바로 이 미니 탱크 미니카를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하고 더 많은 색이 나오게 에, 에, 색깔을 밑으로 하게 한 다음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세모접기를 했나요? 그러면은 펴주시고 이쪽 선에 맞춰 이렇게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렇게 가늘게 접은 다음 뒤에도 아래도 접고 이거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는 이렇게 놓고 여기도 이렇게 놔요. 그 다음 반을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오도록 접고 여기도 접고 그리고 또 피고 이쪽을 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 뿔이 생겼어요. 이 뿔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여기 쭉쭉쭉 누른 다음 이렇게 구겨진 부분은 이쪽에 손으로 넣고 이거 뿔을 이렇게 놓고 이것도 올리고 이렇게 놓고 다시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벌리면서 여기도 벌리고 이렇게 누르면은 와우! 신기하게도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러, 요걸 이렇게 놓고 요걸 이렇게 놓고 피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놓고 요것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엔 이렇게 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고 이쪽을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로 접으면 됐죠? 그리고 다시 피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를 접을 거예요. 바퀴를 이렇게 놓고 아주 뒤로 이렇게 놓은 다음 음, 여기도 다 똑같이 해주세요.
음, 그 다음엔 다시 피고 아까랑 똑같은 방향으로 놓으세요. 쭉. 히압! 이압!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요. 저번에 접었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거의 똑같아 보이지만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이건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야! 눌러주고 눌러주고 비고 접어주고 여기 선까지만 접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는 약 일 점 구 센티미터 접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합체시켜줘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제 양 육, 육 점 센티미터 하고 놓고 이렇게 하고 해요. 이렇게 날개처럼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거를 여기 사이 있죠? 이렇게 놓고 영어로 이렇게 놓고 여기 끝은 아니에요. 여기 탱크총을 더 가늘게 해주면은 딴따단 완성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여기를 올려주면은 완성! 어때요? 멋지죠? 정말 멋지다면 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음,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미있는 음, 음, 탱크 미니카 접기를 해볼 거예요. 아니, 미니카 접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 모두 안녕! 롤롤랄라나 징. 안녕하세요.